안녕하세요. 라이프의원 순환기내과 전문의 김승국 원장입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예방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우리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검사, 경동맥 초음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경동맥 초음파가 왜 중요한지, 어떤 분들이 받아야 하는지, 또 검사로 무엇을 알 수 있는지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경동맥은 목 양쪽에 있는 굵은 동맥으로 심장에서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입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장기이죠. 이 대부분을 경동맥을 통해서 공급받습니다. 이 경동맥에 문제가 생긴다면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는 우리 몸의 무해한 초음파를 이용해서 혈관 상태를 영상으로 보는 검사인데, 혈관의 단면도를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목에 초음파 젤을 바르고 탐촉자를 대기만 하면 되니까 통증이 전혀 없죠. 그리고 시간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매우 짧은 검사라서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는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동맥 안벽, 곧 내중막이죠. 의 두께를 측정해서 동맥경화 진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중막이 어느 정도 이상 두꺼워져 있으면 우리가 동맥경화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동맥경화반, 즉 플라크죠. 의 크기, 개수, 모양 등을 관찰하고 경화반으로 인해서 혈관이 얼마나 좁아졌는지 협착 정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반은 고지혈증 등으로 인해서 콜레스테롤이 혈관 내피 아래에 쌓여서 동맥 안쪽으로 이렇게 돌출되는 덩어리입니다. 플라크라 그러죠. 이 플라크가 점점 두꺼워지면 혈액 흐름을 방해하게 되는 협착이 됩니다. 그러나 사실 이거보다 더 위험한 것은 이 플라크가 갑자기 혈관 안쪽으로 터지면서 혈전을 갑자기 만듭니다. 이 혈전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경우 이게 위험하죠. 그런데 이 플라크가 터지지 않더라도 그 표면에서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급성 뇌경색이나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사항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경동맥 초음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고혈압, 당뇨, 고지혈, 흡연, 비만, 운동 부족이신 분들, 원인 모르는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생기는 경우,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같은 관상동맥 질환이 확인됐거나 아니더라도 검사상에 관상동맥 석회화가 있다든지 스텐트 병력이 있는 분들, 가족력으로서 심혈관이나 뇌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 사십 세 이상 남자, 폐경 이후의 여성들, 일과성 허혈 발작이나 일과성 시력 소실, 갑자기 눈이 안 보였다가 다시 보이는 거죠. 이러한 위험 인자가 있다면 증상이 현재 없더라도 꼭 검사를 통해서 미리 확인해 보십시오. 만약 동맥경화나 협착이 발견된다면 생활습관 교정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등을 통해서 동맥경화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반드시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만약 동맥경화가 생겼다 그러면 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스텐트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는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예측하는 가장 중요한 비침습적 검사 중 하나입니다. 경동맥에 동맥경화가 있다면 심혈관이나 다른 동맥에도 비슷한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경동맥 상태가 전체 동맥 상태의 표본 역할을 하는 셈이라 보면 됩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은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검사를 통해 미리 위험을 예측하고 적절한 관리를 시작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검사는 단순한 건강검진 항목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혈관 클리너 김승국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을 응원합니다.